Car Vibes Auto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미래지향적인 전기 MPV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이브이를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대는 이미 인기 있는 스타리아 디자인을 더욱 세련되고 현대적인 전기차 스타일로 발전시키며 완전히 새로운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가족용이든 상업용이든 최신 기술이 담긴 전기 엠피브이를 찾고 계신다면 이 모델이 확실히 눈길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스타리아 이브이는 기존 스타리아의 우주선 느낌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더욱 미래적인 요소들을 더했습니다. 전면부에는 full wide 엘이디 light bar가 적용되어 있고 기존 그릴은 매끄러운 aero 패널로 대체되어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측면부는 넓은 panoramic 창문을 유지해 탁월한 개방감을 제공하며 EV 전용 alloy wheelie 공기역학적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후면부의 픽셀 스타일 세로형 엘이디 tail lamp는 현대 아이오닉 패밀리와의 연결성을 보여주며 세련된 정체성을 강조합니다. 실내는 공간, 편안함, 그리고 기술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통합한 와이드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며 센터 콘솔은 터치식 버튼과 무선 충전 기능으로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trim에 따라 칠 인승과 구 인승 구성이 제공되며 상위 trim에서는 이 열 캡틴 시트가 reclining 및 슬라이딩 기능은 물론 오토만 스타일의 leg support까지 지원해 장거리 이동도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소재와 ambient light, 그리고 넓은 창문은 실내를 더욱 고급스럽고 개방감 있게 만들어줍니다. 성능에서는 싱글 모터와 dual 모터 구성 모두 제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싱글 모터는 일상 주행에 적합하며 dual 모터 에이더블유디는 더 강한 파워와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출력은 약 이십일만 오천사백이십 킬로미터로 예상됩니다. 또한 고속 충전 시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약 삼십 분이면 충전이 가능합니다. 현대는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옵시포트, 통풍 시트, surround view, 에이디에이에스, smart sliding door 등 다양한 최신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가격은 약 사만 칠천 달러부터 최대 육만 오천 달러 사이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EV 리뷰였습니다. 더 많은 리뷰를 원하신다면 Car Vibes Auto 구독을 잊지 마세요.